뭐라고 적으실 거예요?
영교시 반대.
네?
영교시 반대. 미친 소시 반대요. 아니, 학생들을 너무 압박하려고 하잖아요.
감옥 가는 사람이 지금 청와대에 있는 거잖아요.
네?
감옥 가는 사람이 청와대에 있는 거잖아요, 지금. 빨리 감옥 가야죠. <laughs> 다시.
오늘 그럼 몇 시까지 계속 시위하실 거예요?
내일 일해야 되니까 차 끊기기 전까지?
수능 잘 봐서 좋은 대학 가면 뭐해요. 어차피 먹고 다 뒤질 거.
집에만 있기에는 너무 심심하고 우리가 나와가지고 같이 동참해야 될 것 같았어요. 그냥 이명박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우리랑 같이 함께 시위했으면 좋겠어요.
눈을 뜨고 지금을 보라. 귀를 열고 민심을 들어라. 입을 열고 현실을 말하라.
네, 안녕하세요. 오늘 먹고 우리
아, 컨테이너에 깔려 죽은 쥐를 그리고 있습니다.
진짜 컨테이너 안에 쥐가 깔렸어요?
아, 나름대로 풍자를 하고 있는데요. 아, 스스로 컨테이너를 막아놓고 스스로 이렇게 감옥에 갇힌 꼴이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지금. 그런 거를 뭐 저희 미술가들도 참 한심한 노릇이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비판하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